맞잖아 이게.
오늘도 길치는 내비게이션과 다투고 있다. 길치 주제에 화물기사를 한다는 것도 웃기지만 길치 주제에 내비게이션조차 믿지 않는다는 게 참 어이없는 사람이다.
아씨. 아.
이 길은 내비게이션의 안내를 무시하고 들어온 길이다. 분명 목적지가 코앞인데 빙글빙글 돌려서 안내를 하는 게 못마땅했다. 무언가가 보이기 시작한다. 역시 본인의 결정은 틀리지 않았다며 섣부른 판단을 하려는 순간 다시 길치로 돌아왔다. 아무리 봐도 지나갈 수 없는 공간이다. 그렇다면 다시 돌아가면 된다. 멍청한 자신에게 화가 날 법도 하지만 그래봤자 과거의 바보에게 지금의 바보가 화를 내는 것일 뿐이기에 두 바보는 서로 너그럽게 이해하기로 한다. 그래서 본인의 결정에 후회도 하지 않는다. 앞으로도 이럴 테니까. 화물 운수업으로 먹고 산 지 육 년째다. 그동안 이런 짓거리로 다시 되돌아간 거리만 만 킬로미터 정도 될 것이다.
다행이다. 차를 돌릴 공간이 있다. 예전에는 이런 공간이 없어서 일 킬로미터가량을 후진으로 나간 적이 있다. 당시 축축하게 젖은 바지를 말리며 다시는 이러지 말자 라고 다짐을 했지만 그 다짐이 지켜졌다면 지금 이러고 있지 않겠지.
아, 아 힘들어.
멍청하면 손, 발, 그리고 차까지 고생한다. 내비가 시키는 대로 왔더니 제대로 도착했다.
마을회관, 대춘리 회관. 야, 됐어 됐어, 너 집에 가.
하지만 이 길 역시 들어갈 수 없어 보인다. 늘 그랬듯 밀고 들어가며 확인해보고 싶지만 그러기엔 여기는 지켜야 할 게 너무 많은 것 같다. 화주에게 전화를 해봤지만 항상 이럴 땐 전화를 받지 않는다.
이끼야, 이끼야, 진동아 일로와. 진동아. 아, 이거 씨, 다일 것 같은데.
참 애매하다. 갈 수 있을 것 같으면서도 불가능해 보인다. 하지만 여기서 물러선다면 왠지 놀림거리가 될 것 같다. 프로 기사로서 이 정도 미션도 깨지 못했다는 얘기를 듣고 싶지 않다. 할 줄 아는 건 운전밖에 없는데 운전을 못한다는 소리를 들으면 잠이 오지 않을 것 같다. 포기할 명분이 필요하다.
나무 다 부른다. 안 된다. 이거 어떻게 들어오노? 이거 낮은데? 그죠, 못 들어가죠. 감사합니다.
동네 주민분 덕분에 한결 마음이 가벼워졌다. 핑곗거리가 충분해졌으니 다시 화주에게 전화를 해야겠다.
예,
예, 사장님 기사인데요.
예, 들어오이소.
아니요, 여기 지금 마을 회관 앞인데 여기서부터 사장님 못 들어갈 것 같은데요.
다 들어옵니다. 아침에도 왔다 갑니다.
아, 이거 들어가면 이거 나무하고 다 때릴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나와보시겠어요, 사장님? 사장님 직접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오, 와.
일단 한번 사장님 한번 나와보세요.
네, 사장님, 여기 기사인데요. 여기 카고차 불렀다 하네요. 카고차 불렀대요. 차 못 들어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정말 다행이다. 이 남자가 운전을 못해서 들어가지 못하는 게 아닌 알선소 측에서 차를 잘못 불렀기에 들어갈 필요가 없어진 걸로 종결되었다. 게다가 실수로 인한 손해액도 보상을 받았기에 더없이 깔끔한 마무리다. 하지만 또다시 차를 돌려야 한다.
고속도로를 달리고 싶어서 시작한 화물 운수업인데 골목길에서 개고생하는 시간이 훨씬 많다. 게다가 주민들께 민폐까지 끼치고 있다. 좋게 봐야 구경거리 정도 될 뿐이지 이건 분명히 민폐이다.
조기, 코다리, 구구채, 만두미역 다 출발하였습니다. 젓갈, 강정젓갈, 반찬 젓갈, 오마리 멸치젓, 새우김치 왔습니다. 갈치, 제도 갈치, 부산 강고등어, 오징어, 가자미, 조기, 코다리, 구구채, 만두미역 다 출발하였습니다. 젓갈, 강정젓갈, 반찬 젓갈, 오마리 멸치젓, 새우김치 왔습니다. 갈치, 제도 갈치, 부산 강고등어, 오징어, 가자미, 조기, 코다리, 구구채, 만두미역 다 출발하였습니다. 젓갈, 강정젓갈, 반찬 젓갈, 오마리 멸치젓, 새우김치 왔습니다. 갈치, 제도 갈치, 부산 강고등어, 오징어, 가자미, 조기, 코다리, 구구채, 만두미역 다 출발하였습니다. 젓갈, 강정젓갈, 반찬 젓갈, 오마리 멸치젓, 새우김치 왔습니다. 갈치, 제도 갈치, 부산 강고등어, 오징어, 가자미, 조기, 코다리, 구구채, 만두미역 다 출발하였습니다. 젓갈, 강정젓갈, 반찬 젓갈, 오마리 멸치젓, 새우젓이 왔습니다.
해가 저물어 가고 있다. 오늘 수입은 괜찮은 편이다. 그러나 유가가 많이 올랐다. 지출을 줄여야 한다. 하지만 이 길치는 기름을 바닥에 뿌리고 다녔다. 과연 순수익은 얼마나 될까?
젖소. 젖소는 어, 바스트 카우 아이가. 어.